안녕하세요. CApple Shin HeeDon입니다. 이제 VARS를 설치하는 거는 스크린샷으로 모두 살펴보았죠. 그래서 동영상에서는 실제로 설치되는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VHD는 제가 가이드대로 모두 설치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 부모 VHD 이 하나만 준비하면 되죠. 0.3 버전에서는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디스크 관리를 통해서 살펴보면 여기에 VHD 파일이 위치해 있고 현재 VHD로 부팅을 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설치를 진행을 하죠. 자, 세팅을 모두 마쳤기 때문에 사용자 계정 컨트롤이 꺼져 있어서 바로 더블 클릭으로 실행을 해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파일 체크를 모두 마치고 난 다음에요. 이제 가이드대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쉬운 설치 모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1. 그리고 부팅 이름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여기까지 하죠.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부팅 목록 표시 시간은 한 3초 정도, 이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요. 저는 동영상을 위해서 좀 길게 잡을게요. 그래서 내용을 확인을 해 보시고요. 맞으면 Y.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이 화면이 뜨면 그냥 닫지 마시고 엔터를 누르시면은 배치 파일을 찾을 수 없습니다. 이게 설치 파일을 지우느라고 뜨는 메시지입니다. 크게 상관은 없는 메시지고요. 그래서 설치가 모두 완료되면 이렇게 됐죠. 그래서 현재 BCD가 이제 저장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나중에 제거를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설정 파일들도 모두 이렇게 존재하는 것을, 새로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잠깐 봐볼까요? 그래서 필요한 모든 이제 부팅 GUI들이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VARS에 대한 여러가지 설정들도 자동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설치를 모두 마쳤기 때문에 시스템을 재부팅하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NS 스타일로 설치가 완료가 되어 있을 겁니다. 0.3 버전에서는 무조건 NS 스타일로 먼저 설치가 되고 이후 이제 VHD 관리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원하는 스타일로 전환하는 형식으로 설치가 바뀌었습니다. 그 부분은 염두를 해 두시고요. 그리고 VARS 설치 파일은 한글 윈도우와 영문 윈도우 두 가지에서만 작동이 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언어들의 경우에도 영문 윈도우로 인식이 되는데요. 영문 윈도우로 인식이 돼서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는 게 아니라 설치가 안 됩니다. 수동으로 꾸미면 할 수는 있는데요. 아무튼 자동 설치 파일은 사용을 할 수 없다. 그 점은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NS 스타일로 설치가 완료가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지금까지 한글 윈도우에서 설치를 알아봤고요. 이제 영문 윈도우에서 동일하게 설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문 윈도우에서는 이제 쉬운 설치 모드는 알아봤으니까 고급 설치 모드로 들어가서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죠. 두 개가 실행이 됐네요. 그래서 고급 설치 모드는 여기서 2번 누르시고 경로를 입력을 하신 다음에 이제 설치 파일 이름을 입력을, 설치 파일이 한다. 죄송합니다. VHD 파일 이름을 입력을 하신 후 그 다음에 VHD의 타입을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신이 이제 생성을 했으니까 아시겠죠? 부팅 이름은 이제 똑같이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확인을 하신 후 Y. 고급 모드에서는 입력한 경로로 파일을 찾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못 찾으면은 진행이 안 되게끔 제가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그거를 잠깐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툴에 보시면 나중에 재설치를 위해서 재설치가 필요한 경우에 쓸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놨거든요. 여기에서 한번 <clears throat> 잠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타가 난 경우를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이렇게 파일을 찾을 수 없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타입의 경우에도 뭐 이렇게 오타가 났다 그러면은 이렇게 오류가 나오도록 제가 모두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제가 말을 이제 천천히 하는 이유가, 그리고 세게 못하는 이유가, 말을 좀 세게 하면은 제가 기관지가 상당히 지금 안 좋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기침이 나오는데 좀 전에도 기침을 좀 했죠. 그 부분은 좀 동영상을 보시면서 이해해 주시라고 부탁을 드릴게요. 여러분이 볼륨을 조금만 키우시면 되겠죠. <laughs> 그래서 영문 윈도우에서 설치를 마친 경우에도 이렇게 NS 스타일로 설치가 완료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부팅 이름은 영문 윈도우에 맞게 모두 영문으로 구성이 되고요. 어떻습니까? VARS 설치 그렇게 어렵지 않죠? 지금까지 파워 윈도우즈의 CApple Shin HeeDon이었습니다. 이제 다음 동영상에서는 스타일 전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